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운세를 알려드리고 올바른 길을 제시해드리는 손금도사입니다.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의 삶이 건강해지고 행복해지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양력 일월 십삼일 화요일, 음력으로는 십일월 이십오일 정해일에 대박나는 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정해일입니다. 정은 따뜻하고 부드러운 불의 기운을 가진 음화로 온기와 배려, 그리고 인간적인 따뜻함을 의미합니다. 해는 깊은 물의 기운을 품은 음수로 지혜와 통찰, 그리고 감정의 깊이를 상징합니다. 오늘은 수극화의 구조로 감성과 이성이 충돌할 수 있지만 조화를 이루면 큰 복이 따릅니다. 감정적으로는 다소 예민할 수 있으나 진심과 배려로 다가가면 인연의 복이 열리는 날입니다. 오행의 구조를 살펴보면 정화의 따뜻한 불이 해수의 깊은 물과 만나 서로를 보완하는 흐름입니다. 오늘은 감정의 흐름이 섬세해지고 내면의 통찰력이 높아지는 날입니다. 현실적인 판단과 감정의 균형을 맞춘다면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재물의 기운도 들어옵니다. 오늘은 부드러움 속의 진심이 복의 열쇠가 됩니다. 오늘의 에너지는 감성과 통찰의 날입니다. 직장에서는 융통성과 배려심이 돋보이며 협력과 이해를 통해 일의 흐름이 순조로워집니다. 금전운은 완만하게 상승하며 감각적인 판단이 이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는 따뜻한 교감과 진심 어린 대화가 복을 부르고 좋은 인연이 다가옵니다. 오늘은 차분한 태도와 유연한 대응이 행운의 길을 여는 핵심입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위는 북쪽입니다. 해수의 기운이 머무는 방향으로 귀인과 인연의 복이 들어오는 자리입니다. 행운의 색상은 검은색과 붉은색, 지혜와 열정의 조화를 상징하는 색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일과 구, 시작과 완성을 상징하는 수입니다. 이제 오늘 대박의 기운이 들어오는 세 가지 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대박띠는 돼지띠입니다. 오늘의 일진이 해수의 날이므로 돼지띠에게는 자신의 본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오늘은 직감이 예리하고 통찰력이 빛을 발하며 중요한 결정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신중한 태도와 현실적인 판단이 빛을 발하고 상사나 동료의 신뢰를 얻게 됩니다. 금전운은 상승세로 새로운 정보나 인맥을 통해 이익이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감정적으로는 진심이 통하고 가족이나 연인 관계가 한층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오늘은 부드러운 말과 따뜻한 행동이 복의 열쇠이며 검은색 계열의 옷차림이 기운을 강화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일, 행운의 색상은 검은색입니다. 두 번째 대박띠는 말띠입니다. 정화의 불기운이 말띠의 본기운과 상생하여 명예와 성취의 복이 강하게 들어오는 날입니다. 오늘은 열정과 추진력이 돋보이고 새로운 계획을 실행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직장에서는 자신의 아이디어가 인정받고 주도적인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전운은 상승세로 노력한 만큼의 결실이 돌아오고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는 자신감과 매력이 높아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좋은 인상을 남깁니다. 오늘은 열정 속의 신중함이 복의 비결이며 붉은색 계열의 옷차림이 기운을 강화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구, 행운의 색상은 붉은색입니다. 세 번째 대박띠는 토끼띠입니다. 정화의 부드러운 불기운이 토끼띠의 목기운과 조화를 이루며 귀인과 인연의 복이 들어오는 날입니다. 오늘은 감각이 예리하고 예술적 감각이나 표현력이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직장에서는 세심한 감각과 협력적인 태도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완만하게 상승하며 정보와 감각을 통한 이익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감정적으로는 따뜻한 대화 속에서 관계가 깊어지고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부드러운 매력과 진심이 복을 부르며 크림색이나 연한 분홍빛 옷차림이 기운을 강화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 행운의 색상은 크림색입니다. 오늘의 로또 행운 번호는 일, 삼, 구, 십오, 이십이, 삼십사를 추천드립니다. 이 조합은 정화의 따뜻한 기운과 해수의 깊은 통찰 에너지를 담은 수로 감성과 현실의 균형 속에서 복이 피어나는 날을 상징합니다. 오늘 하루를 정리하자면 정해일은 부드러움 속에 단단함이 깃든 날입니다. 오늘은 감정의 깊이를 활용하면서도 현실적인 판단을 잃지 않아야 복이 따릅니다. 진심과 배려, 그리고 신중함이 귀인과 재물의 운을 불러오며 따뜻한 마음이 대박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오늘의 정화처럼 따뜻하고 해수처럼 깊은 복이 함께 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손금도사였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